김학용 의원님이 하시면 지난 누구의 시즌2가 되시는데,
나경원 의원님이 아주 오늘 저를 이렇게 많이 사랑하시는지 몰랐습니다. 계속 걱정을 많이 해주고 계십니다.
개표를 계속 진행하여 잠시 후 나경원 후보가 자유한국당 원내대표로,
저는 국민 신뢰를 회복하기 위해서는 이제는 투쟁의 방식이 조금 바뀌어야 된다. 그런데 김학용 의원님이 하시면 지난 누구의 시즌2가 되시는데 그것이 이제는 좀 바뀌어야 되는, 우리 지지율을 좀 더 이렇게 jump up 하는데 좀 저해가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진정한 계파 청산을 하기 위해서는 계파 얘기를 하지 말아야지. 오늘 나경원 의원님이 계속 계파를 강조했는데, 글쎄 나경원 의원님이 그 친박이시라는 것에 대해서 참 저는 <laughs> 과거에 친박이냐 비박이냐 이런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정말 원내대표가 돼가지고 누가 더 헌신과 통합의 리더십으로 우리 당을 하나로 만들 거냐라고 생각이 됩니다.
지난 누구의 시즌2가 되시는데
참 저는 <laughs> 새롭게 생각을 했습니다.
의원님들 모시고 정책으로 강한 정당, 현장에서 국민들이 공감하고 환호하는 정책 정당 반드시 만들어내보고 싶습니다. 일할 기회를 주십시오.
치열하게 싸웠습니다. 험지였던 동작을에서 저는 싸워서 야당,
재선에 56살 나이 일하기 딱 좋을 때다. 연세가 너무 많으면 사실 일 심부름 시키시기에 좀 불편함 있으실 겁니다. 근데 저한테는 일 시키시는데 불편함 없으실 거라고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나경원 후보가 자유한국당 원내대표로 선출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이제 정말 저희가 하나로 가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문재인 정부의 폭주, 대한민국의 판을 바꾸려는 그 시도, 저희가 정말 해야 될 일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 하나로 뭉칩시다. 그렇게 해서 문재인 정부의 정말 저 실정 막아내고 우리가 지켜야 될 가치 같이 지켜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정말 자유한국당이 총선 승리하고 그리고 정권 교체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할 수 있습니다. 고맙습니다.